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알아볼 주제는 바로 미적분학의 아버지입니다. 행성의 운동, 비행 및 물체의 낙하, 기체의 팽창이나 유체의 흐름, 날씨 예측부터 주식시장 분석에 이르기까지 연속적이고 지속적으로 변하는 사물의 속도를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미적분학입니다. 수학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발견으로 꼽히는 미적분학은 변화에 대해 연구하며 과학, 공학, 경제학에서 중요한 도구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미적분은 십칠 세기 중반 두 과학자에 의해 각기 독자적으로 발명되었는데 영국의 뉴턴과 독일의 라이프니츠입니다. 그러나 영국 왕립학회 회원으로 학문적 교류도 나누었던 두 사람은 미적분을 누가 발명했는지를 놓고 수십 년간 치열한 공방을 벌였습니다. 뉴턴은 케임브리지 트리니티 칼리지 재학 시절에 최고 수준의 수학 지식을 터득했습니다. 천육백육십오 년 런던과 케임브리지 등을 덮친 흑사병으로 학교가 휴교에 들어가자 고향인 울소프에 머물면서 빛의 분석, 만유인력, 미적분학의 기초를 닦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뉴턴은 자신의 생각을 일반인들에게 발표하지 않았기 때문에 몇몇 측근들만이 그 연구 내용을 알고 있었습니다. 독일의 철학자이자 법학자, 수학자이기도 한 라이프니츠는 미적분뿐만 아니라 컴퓨터의 탄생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이분법도 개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라이프니츠는 세상을 떠날 때까지 사십 년 동안 하노버 궁정의 고문관 및 도서관 사서로 근무하면서 많은 분야에서 숱한 업적을 남겼습니다. 라이프니츠는 천육백칠십이 년부터 파리에서 외교관으로 활동하면서 당시 유럽의 최고 과학자였던 호이겐스로부터 직접 수학을 배웠습니다. 이때 라이프니츠는 미적분에 대한 개념을 정립하면서 사물의 핵심을 표현하기 위해 오늘날의 수학책에 등장하는 기호도 고안했습니다. 이 같은 업적을 기려 천팔백삼십일 년 개교한 하노버 대학은 라이프니츠 탄생 삼백육십 년을 맞은 이천육 년부터 학교명을 라이프니츠 하노버 대학으로 바꾸기도 했습니다. 천칠백십이 년 뉴턴의 동료들이 출간한 서신왕래가 출간되면서 우선권 논쟁이 시작됩니다. 뉴턴은 천육백육십육 년에 미적분을 발명했다고 주장했지만 그가 연구한 내용이 포함된 논문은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라이프니츠는 천육백팔십사 년 미적분에 관한 첫 번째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천육백팔십칠 년 뉴턴이 출간한 프린키피아에는 만유인력의 법칙을 포함 미적분을 사용하여 결론을 내린 많은 것들이 들어있었습니다. 당대의 많은 영국 수학자들은 라이프니츠가 뉴턴의 생각을 훔쳤다고 주장합니다. 천육백칠십삼 년 런던 왕립학회를 방문했을 때 라이프니츠가 뉴턴의 미출간 논문들 중 일부를 본 것은 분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천육백칠십육 년 뉴턴은 보다 상세한 정보를 요구하는 두 통의 편지를 보내 몇 가지 세부 사항을 일러주었다고도 합니다. 뉴턴과 라이프니츠는 논쟁이 거의 가담하지 않았지만 미적분학의 발명자가 누구인지를 놓고 벌어진 영국 수학자들과 독일 수학자들 사이의 언쟁은 점점 격렬해졌습니다. 싸움의 양상은 뉴턴파 대 라이프니츠파를 넘어 영국 대대륙으로 확대됐습니다. 뉴턴과 라이프니츠는 서로 원수처럼 지냈으며 유럽의 학계는 두 파로 나눠져 일 세기 이상 격렬한 논쟁을 되풀이했고 한동안 교류를 중단하기도 합니다. 필요 이상으로 과열된 우선권 논쟁은 결국 천팔백이십 년에 이르러 두 사람의 독립적인 발견이 인정되면서 두 사람은 미적분학의 동시 발견자로 역사에 기록됩니다. 뉴턴의 연구가 라이프니츠의 연구보다 먼저 있었다는 사실은 분명했지만 이후 라이프니츠의 연구는 유럽 대륙의 호응을 얻게 되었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쓰이는 미적분 기호를 포함해서 많은 나라의 학교에서 채택되고 있는 미적분학은 라이프니츠의 기하학적 접근 방법입니다. 미적분의 대중화는 많은 부분 라이프니츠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미적분학의 발견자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